리플 XRP가 나홀로 달에 가는 게 아닌가 할 정도로 어려운 시장 환경 속에서 힘찬 모습을 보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드디어 그렇게 기다리던 불장이 시작되었나 했는데 최근에 다시 이렇게 힘이 빠지면서 불장에 대한 기대감이 다시 식고 있는데요. 대형 호재들도 있고 시장 분위기도 그렇게 나쁜 것 같진 않은데 왜 가격이 제자리일까요? 이상하지 않으세요? 제가 지난주 영상에서 on-chain 지표를 통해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한 번의 조정이 나올 확률이 높고 이로 인해서 알트코인들도 조정이 한 번 정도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역대급 호재가 기다리고 있는 리플 XRP가 알트 시장들을 견인하면서 불장 사이클 공식을 갈아치우는 게 아닐까라는 기대도 살짝 했었는데요. 여전히 코인 시장에서는 독불 장군은 없다라는 결론과 함께 조금 더 숙성의 시간을 기다려야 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제 관점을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피입니다. 주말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월요일인데요. 지금 화면이 조금 바뀌었죠? 제가 낮 모드로 하면은 눈이 좀 아프실 것 같고 이 밤 모드로 하면은 또 침침하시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약간 회색으로 했는데 괜찮으신지 모르겠습니다. 의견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지금 현재 욕망의 크립토 여러분들께서 너무너무 아껴주신 덕분에 굉장히 큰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현재 보고 계시는 이 욕망의 크립토 채널은 리플 XRP 전문 채널로 많은 분들의 요청으로 이번에 새로운 채널을 개설해서 리플 XRP 외에 비트코인을 비롯한 다양한 코인에 대해서 심층적인 분석 콘텐츠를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영상 더보기 채널 링크가 있으니 꼭 한번 방문하셔서 구독과 좋아요 응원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최선을 다해서 양질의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주제 본 내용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 힘나는 댓글 화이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힘차게 출발하겠습니다. 먼저 비트코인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고 XRP에 대해서 제 관점 설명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현재 가격이 이제는 좀 익숙하시죠? 당연히 비트코인은 1억이 넘는 가격이라고 아마 생각을 하실 건데요. 이렇게 된 게 불과 2년도 채 안 됐습니다. 굉장히 짧은 기간 내 이루어진 상황이고요. 여러분들께서 지금 알트코인 시장이 답답한 모습을 보이다 보니까 이거 알트 불장이 안 오는 게 아닐까라는 걱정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비트코인에 대해서 어떻게 과거에 어떤 행적을 가졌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볼 거고요. 이거를 보시면 알트코인들도 앞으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갖게 되실 겁니다. 그럼 먼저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불과 2년 전으로 돌아가기만 해도 여러분들 가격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딱 한 달 정도 전으로만 가도 3천만 원 초반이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3천만 원 초반대였고요. 이제 3월이 지나가면서 4천만 원대로 올라가고 계속해서 가격이 올라갔죠. 아마 이때 2년 전으로만 돌아갔어도 지금에 와서 비트코인의 가격을 알기 때문에 이때 되면은 여러분들 아마 팬티 빼놓고 다 팔아서라도 아마 여기 비트코인에 올인하셨을 겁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가격을 아니까 그럴 수 있는데요. 이때만 해도 어떤 상황이었냐면 비트코인이 보시다시피 2022년만 해도 8천만 원 가까이 찍고 떨어졌었습니다. 자, 8천에서 3천만 원 초반대로 50% 이상이 떨어졌죠. 여기에서 남아 있었던 사람들은 둘 중에 하나였습니다. 비트코인에 대한 비전이 정말 뛰어난 사람과 그리고 그냥 물려서 있던 사람들 두 부류가 있었는데요. 그 전에 이미 수익권인 사람들은 시장을 많이 떠났습니다. 그런데 2022년에 왜 이렇게 떨어졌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죠. 자, 먼저 2022년 5월달, 자, 이 구간 안에서 여러분들 잘 아시는 루나 테라 사건이 있었죠. 그러면서 이렇게 떨어지기 시작을 했고 11월에는 2022년도가 굉장히 빅 사건들이 많았었는데요. 2022년 11월에는 FTX 사건이 있었죠. 그 전부터 조짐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 시기부터는 ETF에 대한 승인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 커가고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찬물을 끼얹으면서 계속해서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시장에 대한 불신이 많이 생겼죠. 그러면서 2023년도부터는 각종 기관들에 대한 ETF 신청이 급격하게 증가를 했죠. ETF 승인 신청에 대한 부분은 2021년도부터 계속 있었습니다. 그런데 비트코인도 처음에는 승인이 거부되었습니다. 심지어 2023년 6월 정도에 이쯤이죠. 블랙록의 비트코인 ETF 승인까지 거부되는 일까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ETF에 대한 기대감에 올라갔다 떨어지고 올라갔다 떨어지고 이런 것들이 반복이 되었는데요. 11월에도 승인 거부 통보가 나면서 시장은 비트코인의 ETF가 과연 될 것인가, 그리고 혹시라도 신청해 놓은 부분이 또 떨어지면 어떡하나 이런 걱정들을 많이 많이 했었죠. 그러다 보니까 ETF가 승인이 된다면 당연히 기관들의 수요가 그리고 자금이 몰릴 수밖에 없다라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었지만 그에 대한 확신이 없다 보니까 좀 눈치를 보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2024년 1월에 비트코인에 대한 ETF 신청이 승인이 되면서 비트코인은 다시 한번 급상승했었는데요. 불과 3, 4개월 만에 엄청난 상승을 하면서 자, 조정도 받았습니다. 하지만 역사적 신고가를 찍는다라는 얘기가 계속해서 나돌으면서 실질적으로 비트코인에 대한 기관들의 채택도 늘어나면서 확실하게 기관의 수요에 대한 부분들, 자, 그러면서 이제 트럼프 친암호화폐 대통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기대감으로 또다시 엄청난 펌핑이 시작되었죠. 자, 그래프를 보시면 거의 이때부터 해서 2배 이상씩 이렇게 올랐습니다. 분명한 건 비트코인도 ETF에 대한 처음에 거부를 당했었고요. ETF 승인 이후 엄청난 가격 펌핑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비트코인도 지난 반감기 때 엄청난 펌핑을 통해서 가격이 올랐지만 자, 이렇게 여러 악재가 겹치면서 반토막 이상이 난 적도 있다라는 거고요. 하지만 우리가 봐야 할 부분은 ETF 승인 이후에는 일정한 기관들의 수요가 뒷받침되면서 가격 하락이 나오더라도 자, 이런 식의 큰 폭의 조정이 나오고 있지는 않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장 먼저 알트코인 중에서 가장 먼저 이더리움을 제외하고 alt 중에서 가장 먼저 ETF에 대한 승인 가능성을 점치고 있는 게 자, 라이트코인과 그리고 XRP 그리고 솔라나죠. 어쨌든 ETF 승인이 시작되면은 연이어 여러 투자사들의 ETF가 계속해서 승인 소식이 나올 거고요. 자, 이렇게 된다면 지금 가격보다 훨씬 더 최소 배 이상 가격 펌핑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당연하겠죠. 지금까지 비트코인이 그래왔듯이 이러한 모습이 나올 수밖에 없고요. 또한 조정을 받는다 하더라도 ETF를 통한 기관들의 안정적인 수요와 자금이 몰리게 된다면 이 조정폭 자체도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크게 봤을 때 거의 우상향되는 움직임이 나올 수밖에 없고요. 자, 이 부분은 다른 알트코인들과 분명히 차별화가 될 겁니다. 제가 말씀드린 거 하나 있죠. 지금까지 가상화폐에 대한 투자 그리고 보호 이런 부분에 대한 규제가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피해자들도 생기고 위험자산이라는 인식이 굉장히 컸었죠. 아직까지 가상화폐 투자를 꺼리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은데요. 이러한 부분들이 규제가 명확하게 되면서 자, 오히려 가상화폐 시장에 대한 규제가 완화되면서 그리고 이 위험성, 가치가 없는 코인들은 정리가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번 불장 같은 경우에는 모든 코인들이 예전처럼 다 코인이라는 이름만 가지고 있으면 다 올라가는 게 아니라 확실한 펀더멘털이나 가치가 입증이 되어야만 그런 코인들만 살아남을 수 있고요. 살아남은 코인들은 더욱더 큰 펌핑이 올 수밖에 없다라는 게 제 관점입니다. 그 가운데 가장 선봉장으로서 최고의 수혜를 볼 수 있는 코인이 바로 XRP, 리플 XRP고요. 지금 현재 이더리움의 모습을 봤을 때 자, 이러한 모습들이 계속해서 자, 이런 모습들이 장기화되지는 않겠지만 이더리움 또한 분명히 펀더멘털을 가지고 있고 자, 반등할 경우에 이렇게 눌려왔던 것 이상의 펌핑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코인이지만 지금 워낙 XRP가 강하다 보니까 이제 알트코인들의 대장이 XRP로 교체가 될 수 있다라는 생각도 갖고 있습니다. 원래 XRP가 2위였죠. 시총이 이더리움보다 앞섰습니다. 자, 그걸 봤을 때는 제자리를 찾아온다라고 볼 수 있고요. 지금 차트를 봤을 때 분명히 리플 XRP 같은 경우에는 이 상승 추세였다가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이쯤에 2월 초 부분에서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되었지만 자, 이 부분 지금 위에 있는 이 상단 추세선을 뚫게 된다면 다시 한번 큰 펌핑을 기대를 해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렇게 될 가능성 충분히 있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요즘 너무 빅 뉴스들이 호재거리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여러분들 이것도 보셨을 겁니다. 리플 XRP가 연준 Fed 결제 시스템에 연결이 됐다라고 하는데요.
예전부터 연준에서는 특히 이 FedNow 결제 시스템에 리플을 고려하고 있었다라는 부분은 제가 예전 영상을 통해서도 많이 안내를 드렸을 겁니다. 그러면서 3월에 있을 연준에서 3월 10일이죠. ISO 20022에 대한 온전한 채택이 또 기다리고 있는데요. 자, 이러한 부분들이 다 맞물려서 리플 XRP가 브릿지 통화로 사용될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이 연준의 Fed는 FedNow라고 하죠. 자, FedNow라고 하는데 결제 시스템입니다. 결제 시스템이고요. 또 스위프트로 대표되는 이 송금 서비스, 국제 간, 국경 간 이 송금 서비스 또한 이 중심에 리플이 있죠. 자, 그래서 결제와 송금, 자, 이 부분은 결국 리플이 대장일 수밖에 없는데요. 이 연준의 FedNow 서비스, 이 결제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현재 1200개 금융업체가 그리고 금융기관이 참여를 하고 있고요. 1만 개 이상의 은행들, 기관들이 통합될 예정입니다. 물론 자, 이 뉴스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확정이 돼서 연결이 됐다라는 뉴스는 아니고요. 아까 제가 10,000개 이상의 금융기관, 은행들 말씀을 드렸죠. 이 10,000개 이상의 상당 부분이 리플과 연관이 되어 있고, 그러면서 FedNow 결제 시스템과 다양하게 직간접적으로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연준 이 FedNow의 결제 시스템에 확실하게 리플이 연결되는 이 부분은 시간 문제라는 겁니다. 지금 현재 리플 XRP가 처하고 있는 상황을 우리가 봤을 때는 앞으로 빵빵 터질 만한 메가톤급 호재들이 기다리고 있죠. 결과를 지켜봐야 되지만 긍정적인 결과가 나올 것이라는 의견들이 굉장히 높습니다. 먼저 ETF에 대한 건도 우리가 살펴봤을 때 이번에 SEC에서 ETF를 심사 승인해 주는 곳이죠. SEC에서 기존에 이 알트코인들이 ETF 이 승인 신청서를 제출을 했을 때, 자, 19B-4 이 양식을 제출했을 때 즉각 반려했던 상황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이 신청서 확인을 해줬죠. 신청서 확인이 되었다는 것은 정식적으로 심사 절차에 들어갔다는 얘기고요. 자, 그렇게 된다면 늦어도 240일 안에는 승인 여부에 대한 결과를 받을 수 있다는 거고요. 두 번째는 얼마 전에 SEC에서 비공개 회의를 진행을 했었죠. 여기에 대한 안건으로는 리플사와 이 소송 법적인 문제, 자, 이 부분에 대한 안건이 있었습니다. 결과는 비공개이기 때문에 알 수는 없는데요. 어쨌든 이 부분 훨씬 더 리플 쪽에다 유리한 결론이 나오지 않았을까라는 예측들을 하고 있죠. 이 두 개는 약간 관련성이 있는데요. SEC가 확실하게 이 법적인 문제를, 이 법적 문제에 대해서 빠른 종결로 결과가 나온다면 ETF 승인이 훨씬 더 빨라질 수 있다라는 거고요. 자, 이런 상황들을 고려하지 않더라도 리플사는 계속해서 국경 간 송금과 결제 시스템을 여러 금융권과 그리고 여러 기관들을 통해서 협업을 통해 영향력을 확장시켜 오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포르투갈이죠.
포르투갈의 최고의 환전 서비스를 제공하는 유니컴비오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여기와 협력해가지고 포르투갈과 브라질 간의 국경 간 결제 서비스를 강화한다고 발표를 했고요. 이번 발표로 라틴 아메리카 시장에 대한 사업을 본격적으로 확장할 계획입니다. 이미 리플사는 라틴 아메리카 쪽에 메카르도 비트코인, 트래블렉스 은행 등과 같이 금융기관과 협력을 해 왔었고요. 이렇게 글로벌적인 발빠른 확장성 덕분에 이 XRP는 결국은 국경 간 결제 송금에 있어서 브릿지 통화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거의 최고의 후보자입니다. 제가 나중에 자료를 통해 한 번 더 안내를 해드리겠지만 XRP 지갑 통계를 보면은 전체 지갑 한 610만 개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이 중에 리플 XRP 1000개를 1000개 이상 보유한 지갑이 93만 개 정도 되고요. 퍼센테이지로 따지면은 한 15% 정도 되죠. 나머지 한 85%는 1000개 미만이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지금 리플 XRP 얼마나 모으셨는지는 모르겠는데요. 15%에 드실지 아니면 85%에 해당되실지는 모르겠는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개수는 최소한 1000개입니다. 지금 US 달러로 2.7 정도 되는데요. 애널리스트 중에 한 명이 이 가격은 27달러까지 갈 수 있다. 자, 이런 의견을 내면서 최소 10배죠. 자, 따라서 아직까지도 질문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자, 27달러면 우리나라 돈으로 지금 환율로 계산했을 때 38,900원 정도 됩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현재 가격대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여전히 계시는데요. 자, 이렇게 오를 수 있는데 지금 가격에서 매수를 해야 될까요? 하지 말아야 될까요? 오히려 제가 이렇게 물으신다면 여러분들 아마 한결같이 당연히 매수를 한다라고 하실 겁니다. 자, 제가 지난주부터 말씀드렸던 제 관점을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 비트코인, 이더리움. 자, 한 번에 일시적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매수 기회가 충분히 있습니다. 조정이라고 했지 가격 하락으로 마감이 된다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다시 반등을 할 겁니다. 그리고 반등 기간도 굉장히 짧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자, 순간적인 조정이 나왔다가 바로 반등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조정 기간 자체가 굉장히 짧기 때문에 이 조정 이후에는 바로 불장이 시작된다고 보고 있고요. 자, 그래서 알트코인들도 일시적인 조정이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 너무 올라서 매수를 해도 되는지 고민이 되신다면은 자, 이때 여러분들 매수기로 한 번 더 삼으시길 바라고요. 세 번째, 하지만 XRP는 자, 조정을 피해갈 수 있습니다. 조정이 오더라도 아주 약하게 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불장에 alt 시즌으로의 견인차 역할을 할 수 있는 코인으로 보고 있고요. 자, 이더리움과 동시다발적으로 알트 코인들을 견인해 갈 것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XRP에 대한 고민을 하신다면은 제 얘기를 잘 들으셔서 투자에 대한 방향을 잡는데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자, 1차 고점과 2차 고점 그리고 한 번의 큰 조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죠. 이 시기에 대해서 말씀을 항상 드리고 있는데요. 1차와 2차. 자, 우리가 1차 이 고점 부근과 2차 고점 부근에서 매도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이렇게 큰 조정이 한번 나왔을 때 자, 매수에 대한 스케줄을 통해서 이번 불장 진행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시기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직까지 그 관점 유지를 하고 있고요. 자, 1차 고점은 3월 중에 나올 것으로 보고 있고요. 2차 고점은 9월에서 10월 사이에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 ETF가 자, 240일 걸린다고 말씀드렸죠. 승인까지. 자, 최장 심사를 한다면 거의 10월 정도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기와 맞물려 있고요. 그리고 연준에서 ISO 20022에 대한 온전한 채택이 3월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러 가지 정황을 봤을 때 자, 이 스케줄에 대한 부분 관점은 계속해서 유지를 하고 있고 이 부분이 변화가 된다면 제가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또 안내를 드릴 겁니다. 시기가 조금 움직일 수 있다는 점은 여러 가지 이제 글로벌 상황과 경제 상황을 봤을 때 충분히 그럴 수 있는 상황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 다시 한번 제가 관점을 통해서 제 영상을 통해서 제 관점 안내를 드릴 거고요. 자, 이렇게 해서 XRP 여러분들 가치 투자, 저는 이번 불장을 통해서 가치 투자를 위한 최소한의 수량만 남기고 일부는 매도를 할 겁니다. 하지만 매도하지 않는 쭉 끌고 갈 수 있는 수량도 남겨놓을 건데요. 이 부분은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죠. 1만 달러가 될 때까지 저는 XRP에 대한 최소한의 수량은 계속해서 끌고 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따라서 저와 함께 XRP 투자를 계속해서 진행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여러분들 특히 코린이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쉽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불안하시거나 또는 걱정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말하면, 이렇게 말해도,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저도 당연합니다. 당연히 어렵고요. 그렇기 때문에 자, 언제 콕 찍어서 매도랑 매수 타이밍을 좀 알려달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셔서 제가 이 부분은 실시간 문자 대응을 통해서 여러분께 관점을 전달을 해드리고 있고요. 자, 이 실시간 대응 문자를 받으시는 방법은 010-2388-8086번으로 리플 이렇게 문자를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자, 변동성이 조금 클 때가 있죠. 이럴 때마다 여러분들 멘탈 관리가 필요하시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제가 문자를 통해서 멘탈 관리 그리고 대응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드릴 거고요. 자, 업비트 기준으로 일봉이 바뀌는 오전 9시 이후에 또는 새벽장을 대비해서 저녁에 문자를 보통 드리는데요. 최근에는 이렇게 새벽에 큰 변동성들이 생기면서 대응의 필요성이 생겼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웬만해서는 이때 문자를 드리지만 불가피하게 새벽에도 문자를 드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난 계엄 때도 그랬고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이 전화번호를 저장을 해 놓으시고 새벽에 문자가 왔다 그러면 어쨌든 저일 확률이 높지만 발신자가 저인지 확인하시고 문자 내용대로 대응을 하시면 충분하십니다.
따라서 새벽에 문자가 안 왔다 그러면 별일이 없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고요. 편안하게 일상생활 하시면 되시고요. 만일의 사고를 대비해서 여러분들 보험에 가입하시죠. 만일의 변동성에 대비해서 여러분들께서 무료로 보험에 가입하신다는 생각으로 실시간 대응 문자 신청해 놓으시고요. 그리고 문자에는 수신 거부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리플 XRP에 대한 문자가 필요 없다 하시면 수신 거부를 하시면 더 이상 문자가 발송이 안 되기 때문에 그때까지 여러분들 부담 없이 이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시장의 모습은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는 불장의 모습은 아닐 겁니다. 하지만 불장은 앞으로 올 수밖에 없고요. 이번 불장은 어느 불장보다도 정말 특별한 불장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트럼프가 미국의 대통령으로 있는 마지막 불장입니다. 따라서 이번 불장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을 가져가셔야지 되고요. 그러기 위해서 제가 스파 300을 준비를 했고요. 자, 이 부분 설명 간단히 들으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무료니까 부담 없이 신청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스파 300 안내 드리기 전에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는 최근에 매수를 하시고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꽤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아무래도 이제 매도에 대한 부분이 가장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자, 어디서 매수를 하셨건 이 매도가 굉장히 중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저와 함께 리플을 매수하지 않았던 분들이라도 놓치지 않으시도록 제가 매도에 대한 부분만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부분 어떻게 준비를 하는지 자, 간단히 안내 말씀 보시고 자, 이 부분도 부담 없이 한번 필요하신 분에 한해서 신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리플 XRP 보유자분들은 잘 들으셔야 됩니다. 한 달 이내에 여러분들은 모두 수익 구간에 계실 겁니다. 그때부터는 언제 매도를 해야 하나 라는 또 다른 고민이 시작되겠죠. 투자의 마무리는 매도입니다. 그리고 제가 매번 강조드리지만 매도는 가격을 보고 하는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여러 시그널을 통해서 최적의 매도 타이밍을 판단해서 문자 안내를 드릴 건데요. 대량 문자를 보내기 위해서 제가 이용하고 있는 문자나라 사이트입니다. 현재까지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셨는데요. 400분씩 14그룹이니까 5,600분 정도 되시는데요. 조금 더 늘어날 겁니다. 이분들은 머지않아 이런 문자를 받게 되실 겁니다. 수익 축하드립니다. 그동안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우리는 다가올 대폭락 구간에서 다시 매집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매집 문자 꼭 확인해 주세요. 자, 이런 문자를 받게 되실 건데요. 현재 매도 가격 구간과 매도 비중은 매도 직전에 결정해서 안내드릴 예정이니 비워놓은 상태입니다. 매도 시기까지 1만 명 정도가 1,000만 원씩 뺀다고 했을 때 1천억입니다. 갑자기 빠지면 가격에 영향이 크겠죠. 따라서 동참하지 않으시면 혼자 손해를 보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리플 보유자분들은 모두 한 번씩 신청을 해주시길 바라고요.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셨는데요. 자, 이렇게 매도 문자 신청하시는 방법은 리플 XRP 1차 매도 문자 신청은 010-2388-8086번으로 1차 매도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고요. 1차 매도 문자 신청하시는 분들은 리플 XRP 매집 문자도 같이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리플 보유자분들은 모두 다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리플을 보유하지 않으시더라도 신규로 진입을 원하시는 분들도 이때 같이 진입하실 수 있으니까 미리 어떤 가격에서 매도가 되는지 확인하실 겸 해서 신청을 해주셔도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제가 별도로 운영하고 있는 SM 멤버분들이나 스파 300 멤버분들은 제가 따로 안내를 드릴 예정이지만 추가적으로 신청을 해 놓으신다면 여러 번 알림이 가기 때문에 놓치시는 일들이 없을 겁니다. 그렇게 해서 별도로 또 추가적으로 신청을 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럼 본 내용으로 돌아가서 말씀드렸듯이 리플 XRP는 장기간 투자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번 불장 안에서 리플 XRP만으로는 원하는 만큼의 수익을 올리기에는 현실적으로 어렵죠. 이번 불장은 다른 어느 때보다도 엄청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마지막 불장이 될 수 있습니다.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으로 있는 마지막 불장이고요. 투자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고 있죠. 그래서 이번 불장을 절대 놓쳐서는 안 되고요. 최대한 활용해야 됩니다. 비트코인을 비롯한 여러 코인들이 역사적 신고가를 갱신했지만 본격적인 불장은 아직 시작 안 했다는 게 중요하죠. 본격적인 불장이 시작되었을 때 그 폭발력은 지금까지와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엄청날 건데요. 그래서 저를 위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부자가 되려고 합니다. 저를 위하는데 왜 같이냐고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제 관점을 나누면서 제 유튜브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고요. 제 관점을 나눈다고 비용이 더 드는 것도 아니죠. 그리고 제 수익이 줄어드는 것도 아니니까요. 두 번째는 유튜브 채널이 성장하고 보다 많은 분들이 제 채널을 통해 가상화폐에 대한 인식 변화와 투자가 증가하면 가상화폐에 대한 생태계가 더 단단해지고 좋은 코인은 가격이 오를 것이기 때문인데요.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도 지난 불장 때 4개월 동안 15,000%, 150배 상승을 했습니다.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10개월 동안 무려 35,000%가 넘었고요. 350배 상승을 했죠. 이렇듯 불장에서는 100배, 200배는 우습게 상승하는 코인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손실 위험이 제로라고 하면은 거짓말이겠죠. 그래서 여러 번의 불장을 통한 경험과 누구보다도 빠른 정보를 통한 분석으로 저 GP가 욕심을 버리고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수준을 100배라고 보고 있습니다. 만원에 100배면 100만원이죠. 100만원에 100배면 1억입니다. 단위가 바뀌죠. 결코 작은 수익이 아니죠. 제 경험상 가장 시너지가 좋은 시드가 300만원입니다. 우리는 300만원으로 3억을 모을 거고요. 3억이면 경기도권 아파트 전세도 가능하고요. 작은 프랜차이즈 사업도 가능하죠. 그래서 목표 금액이 3억입니다. 저 GP가 스파르타식으로 꼭 3억을 모아 갈 겁니다. 이름하여 지피 스파르타 300입니다. 안전하면서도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불장 순환 매매를 통해서 진행이 되고요. 마찬가지로 유료 아닙니다. 무료로 진행할 거고요. 무료라고 절대로 대충대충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보셨던 SM 회원보다 조금 더 조건이 까다로운데요. 기본적으로 구독자 분이셔야 되고요. 죄송하지만 시드가 300만 원이 되셔야 합니다. 신청하시는 방법은 제 영상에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이미 구독 중이시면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아래에 있는 전화번호 010-2388-8086번으로 문자, 자, 숫자로 300 또는 한글로 300 이렇게 남겨주시고요. 제 영상 댓글로 300 신청 완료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전화 또는 안내 문자를 발송해 드릴 거고요. 이 스파르타 300 같은 경우는 제가 조금 더 신경을 많이 써야 되기 때문에 월 100분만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스파르타라고 해서 제가 수익 관리를 빡세게 한다는 것이지 여러분들의 참여 여부에 강제성이 있는 건 아닙니다. 중간에 사정이 생기면 자유롭게 소통방을 나가신다든지 문자 수신 거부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큰 부담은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무섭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절대 그렇지 않고요. 하지만 잘 따라오지 않으시면 3억 만드시는 시간이 조금 더 오래 걸릴 수 있다는 것은 꼭 명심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300만 원 시드가 부족하신 분들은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요. 이번 달에는 아까 보여드렸죠? SM 신청하셔서 기본적인 스터디와 이 시드를 모으는데 집중하시고요. 이 시드가 모아지면은 스파르타 300 신청하셔도 충분합니다. 제가 보는 불장 기간은 아직 1년 6개월 이상 남았습니다. 매번 강조드리지만 조급해하지 마시고요. 그럼 다시 본 내용으로 돌아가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긴 시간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저는 더 좋은 내용과 함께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